안녕하세요. 교양대학장 박유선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합격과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합격의 기쁨과 더불어 낯선 캠퍼스에서 새로운 경험에 대한 기대와 두려움도 함께 있을 것입니다. 어디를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누구를 만나야 할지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입학한 여러분의 마음을 기대와 큰 기쁨으로 채울 수 있도록 동참형 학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참형 학기는 이월 이십이일부터 한 학기 동안 신입생 여러분의 대학생활 적응을 돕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수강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전공과 교양과정은 어떤 것이 있는지, 대학 수업과 시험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한 것들이 마음에 가득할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 질문을 해결하는 과정에 여러분의 선배들이 멘토가 되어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멘토들이 먼저 손을 내밀 때 반갑게 그 손을 잡아주세요. 교수님, 선배님, 동기들 모두 중요한 만남이겠지만 첫 만남, 첫인상, 첫 인연이 가장 오래 남을 기억이고 가장 큰 영향을 가질 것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이 동참형 학기와 멘토 선배의 만남을 통해서 다음 세 가지를 생각해 보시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만남에 대하여. 여러분은 동참형 학기에서 멘토와 동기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첫 만남이 나의 대학생활에서 최초의 관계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소중한 출발의 시간으로 만들어주세요. 둘째, 목표에 대하여. 여러분은 동참형 학기에서 나의 학업과 목표에 대해서 나누게 되실 겁니다. 내 꿈이 무엇인지, 내가 정말로 원하고 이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탐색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셋째, 캠퍼스 생활과 경험에 대하여. 여러분, 동참형 학기와 멘토링 활동은 여러분의 대학 생활의 든든한 베이스 캠프가 되어줄 것입니다. 궁금한 것, 알고 싶은 것, 고민스러운 것 마음껏 나누고 상의하시고 그리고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오래도록 소중해지는 그런 유쾌, 상큼, 신선한 경험으로 남기시기 바랍니다.